자, 같이 볼 사주는 병오년 신묘월 기사 1에 태어난 사주 명식, 그 다음에 건이라고 썼을 때는 남자를 뜻하는 것이고요. 제가 여기다 곤이라고 썼을 때는 이거는 여자를 뜻합니다. 그래서 건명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곤명이라고 하는데, 하늘 건자는 하늘은 남자, 땅 곤자죠. 그래서 땅은 여자. 물론 이제 이걸 갖다가 뭐 여성 뭐를 또 낮추게 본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옛날 명리할 때 하늘은 양으로 보고 땅은 음으로 보죠. 그래서 남자는 양으로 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자는 음으로 보기 때문에 하늘은 양, 남자는 양, 그 다음에 땅은 음, 여자는 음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건명은 남자, 곤명은 여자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주를 볼 때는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시는 것이 사주를 볼 때 좋은 것이고요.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자, 이 사주는 병오년 신묘월 기사 1에 태어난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명식은 오늘 태어나는 2020년 3월 27일 금요일날 태어난 사주 명식으로서 경자년 기묘월 기사 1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습니다. 비슷한 것 일간이 기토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월령은 묘월인 것이고, 그 다음에 일지에도 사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비슷한 사주인 것 같지만 한 가지 약간 차이점이 있는데, 여기는 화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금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좀 약간 큰 차이가 있죠. 이 차이가 어떤 차이냐면 굉장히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명식 같은 경우는 기토가 묘월에 태어나 가지고 기토 일간 자체가 약하고 살이 왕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기토라고 하는 전원터 텃밭과 같은 것은 항상 인성에 화가 있어서 약한 기토를 도와주게 되고, 그 다음에 수가 있어서 이 기토를 윤택하게, 쉬운 말로 봄에 화분에다가 꽃씨를 심었으면 뭐예요? 물을 줘야 되는 것이죠, 당연히. 그래서 기토가 묘월에 태어났을 때는 좋은 것은 병화하고 계수를 봐서 병화로서 따뜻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계수로서 토를 윤택하게 해주게 된다라고 하면 기토가 봄에 여러분들 봄에 화분에다 여러 가지 식물, 꽃나무들 많이 심잖아요. 그럴 때 물과 햇볕, 종자 이렇게 필요하게 된다라고 봤을 때 이 사주 같은 경우 오늘의 명식 공부했던 거는 투출은 되지 않았지만은 사중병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중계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투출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꼭 필요한 기토가 묘월에 태어났을 때 필요한 것을 모두 갖춘 그러한 국세가 돼서 제가 이거는 나쁘지 않다. 서로 구애됨이 없다. 그 다음에 사중에 있는 경금이 투출하고 이 경금은 수를 생해주기 때문에 또 수가 약하지도 않다. 경금도 약하지도 않고요. 월간에 있는 겁재 또한 사화의 생조를 받고 사의 뿌리를 두기 때문에 어느 한 글자 버릴 것이 없는 그런 삼주가 됐죠. 그 다음에 그리고 생시에 따라서 이제 이 삼주가 어떻게 되느냐가 달라지게 되는데, 또 생시에 따라서도 이 사주가 좋아지느냐 나빠지느냐는 또 달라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같이 보는 요 명식 같은 경우에는 뭐냐, 똑같이 기토가 묘월에 태어나서 병화라든가 계수 내지는 병화가 없을 때는 정화라도 필요하고요. 계수가 없을 때는 임수라도 이렇게 필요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좋은 것은 병화 계수를 쓰는 것이 가장 좋은 거지만 이것이 없을 때는 정화 내지는 임수도 쓸 수 있는데 병화 계수를 쓰는 것에 비해서는 공력은 좀 떨어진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토가 묘월에 태어나서 똑같이 사화를 얻었다라고 하는 것은 병화를 얻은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자수가 있었지만은 여기 연지에는 오화가 있어요. 그러면 이 사주는 병화가 사에 뿌리를 두고 투출했고 이 병화는 오에도 뿌리를 뒀으면 같은 묘월인데 이 사주는 그래도 수기가 있어서 적당하게 기토가 마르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요 명식 같은 경우에는 기토가 묘월에 태어나가지고 뭐예요? 흙이 매우 건조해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기토라고 하는 이 토 자체가 계수를 품은 기토라고 해서 약간 습토로 보지만 아무리 습토라 하더라도 이렇게 사주국세가 건조하다라고 하면 기토의 물기는 금방 없어져서 날아가게 되죠. 신금이 있다 손치더라도 신금은 수가 없게 되면 오히려 그냥 기토의 기운만 설기시켜 줄 뿐이니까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자, 이 사주는 뭐예요? 기토일간이 수, 재성은 없고요. 재성은 없죠. 일단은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재성은 없고 인성만 많이 있어요. 이거는 무재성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생시에서 재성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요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인성 과다한 그런 사주가 되는 것은 한눈에 볼 수 있잖아요. 자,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생해주는 거예요. 나를 생해주는 어머니 같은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남을 불쌍하게 여겨주는 측은측은 지심과 같은 그러한 것에 해당이 되는데, 자, 기토가 묘월이 태어나서 화만 쨍쨍쨍쨍 햇볕만 쨍쨍쨍쨍 내려찌고 물이 없게 되면 땅이 어떻게 돼요? 건조하고 마르죠. 그러면 그 땅에는 씨앗을 심는다 하더라도 발화가 될 수가 없는 것이고요. 만약에 고루한 기토에 화초가 있다라고 하면 금방 말라 죽게 됩니다. 여러분들 마른 흙에다가 화초가 말라져 있는 거 보게 되면 성격이 어떨 것 같아요? 굉장히 까칠까칠할 것 같죠. 물이 있어야지만 윤택해지고 물이 있어야지만 그 안에 땅에 심어져 있는 작물이라든가 화분들이 화초들이 잘 자라서 풍성함을 누릴 수가 있는데, 너무 화가 많아서 말라버리게 되면, 예를 들면 여름 같은 때 논밭에 뭐라든가 여러 가지 배추라든가 무가 심어져 있는데 비가 하나도 안 와가지고 짱짱짱짱 말라 있으면은 그 무라든가 여러 가지 작물들이 다 바싹바싹 말라져. 그러한 환경 안에서 인자함이라든가 측은지심이라든가 이런 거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일단 내 논밭에 물대기가 바쁘고 너를 배려한다라기보다는 오히려 자기 욕심 차리기가 굉장히 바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원래 인성이라고 하는 것, 화생토에서 기토 입장에서 화가 인성에 해당이 되는데 이 화가 너무 많아서 인성 과다가 돼서 문제가 되는 그런 사주가 되는 것이고요. 화가 많아서 토가 마르는 거죠. 화다 토 토초라고 하나요? 이렇게 화다 토조, 화다 토조라고 해요. 화다토조. 그러면 화가 너무 많아서 토가 건조해지니까 그 건조한 땅에는 나무도 자랄 수가 없겠고 풀 한 포기 자랄 수 없는 그러한 척박한 불모지가 되는 겁니다. 그 안에서 있는 만약에 그러한 데 있다라고, 내가 그런 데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보시면은 일단 물 갈증 나서 물 먹기 바쁘고요. 뭐 시야가 앞에가 잘 보이겠어요? 안 보이겠어요? 현기증 나고요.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하고의 어떤 우애라기보다는 일단 내가 살고자 하는 그러한 관념이 굉장히 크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성이 적당히 있으면 측은지심, 온정이 있지만 인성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반대 현상, 사람이 어떻게 돼요? 오히려 잔인해진다 그러죠. 잔인해지고 사람이 매우 몰인정해지는 그러한 반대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생시에서라도 수를 보는 것이 필요하겠죠. 물론 이제 갑자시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지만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갑목이 기토하고 탐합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 사주가 이 사주로에서는 병인, 정묘, 무진, 기사가 제가 괜찮은 생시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사주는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매우 건조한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병인시가 돼도 좋지 않고요. 정묘시가 돼도 좋지 않습니다. 무진시가 됐을 때는 진중의 계수 하나만 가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매우 좋지 않은 그런 사주가 되는 겁니다. 이 사주가 그나마 좋아지려고 하면 임신시라든가 계유시가 되는 것이 가장 좋은 생시로 볼 수가 있겠죠. 이 생시는 요때는 임신시 계유시가 저는 안 좋다라고 했고요. 왜냐하면 이 사주는 임신시 계유시가 됐을 때 사화하고 신금 유금이 탐합해서 금수가 너무 왕해지는 사주가 되기 때문에 이 명식에서는 임신시 계유시가 안 좋다라고 봤을 때 이 사주는 매우 건조하기 때문에 임신시 계유시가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비슷한 사주일지라도 이렇게 수가 있느냐 아니면 너무 조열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생시도 달라지게 되죠. 운 자체도 이러한 사주는 어떻게 돼요? 수를 얻고 금수운으로 가야지만 발복하는 것인데 이 사주가 이렇게 병인정묘 무진기사 경오 신미시를 얻고 목화운으로 가게 되면 뭐예요?
땅이 건조해지고 사막화되고 불모지가 되니까 결코 좋은 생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을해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해수를 받기 때문에 그나마 기토가 물을 얻었네요 라고 좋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뭐예요? 사화가 있는데 해수를 보게 되면 이것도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옆에 붙어 있죠. 사해상충이 됩니다. 그러면은 뭐예요? 사화도 물론 깨지게 되지만 뭐예요? 재성도 매몰돼서 쓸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람 자체가 수가 없었으면 차라리 종격을 이뤄도 상관이 없는데 있는 것이 사해충이 돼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사화도 깨지고 해수도 깨지죠. 일지궁은 내 배우자궁인 것이고요. 시지궁은 내 자식궁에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잘 봐야 될 거, 묘월입니다. 묘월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묘월은 정관이 득세한 것이 아니라 이건 편관 칠살이 득세한 것이고, 기토 입장에서 묘목은 칠살에 해당이 되는데 묘중에 있는 을목이 이렇게 투출되어 있으면 이 을목은 칠살이 기토를 이렇게 파극하게 되죠. 그러면 사람이 심리가 어떻게 되냐면 매우 신경이 날카롭게 되죠. 날카롭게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화가 왕에서 몰인정한 사주이기 때문에 사람이 뭐냐면 정 같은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오로지 내가 살고자 하는 그런 것밖에 생각을 못하고, 그 다음에 신경이 예민하다 보니까 사람하고 대화라든가 이런 것이 잘 안 되는 그러한 사주국세가 되는 겁니다. 신금이 있어서 얘를 제해줬으면 좋겠는데 이 신금은 병화하고 탐합하고 화가 왕해지게 되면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잘 행동을 못하죠. 이 신금 자체가 뿌리가 또 약하죠. 사중경금에 뿌리를 둔다 하더라도 사해상충되게 되면 어차피 이것도 깨지게 되죠. 내 배우자궁 깨졌고요. 내 자식궁도 깨졌으니 가정이 온전할 리는 없겠고, 칠살투출돼서 신경 예민하고 화가 인성이 많아서 사람이 몰인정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결혼을 하긴 했는데 사람 자체가 뭐예요? 굉장한 폭력성을 드러나게 됩니다. 칠살이 있게 되면 저건 뭐예요? 칠살이라고 하는 것은 폭력을 행사하는 걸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질병, 도적, 적군 같은 그런 것에 해당이 되는데 잘 칠살을 쓰게 되면은 질병을 고치는 의사라든가 도적, 폭력을 행사하는 조폭을 잡는 경찰이 되는데 잘 조절이 안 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내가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되는데 왜 그렇게 폭력을 행사하냐? 인성이 많다 보니까 내 욕심 때문에 남들을 다 내 기준으로 생각해서 나한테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한 것, 그 다음에 재성이 필요한데 재성이 깨져 있기 때문에 특히 약자들한테 굉장히 몰인정한 그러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혼을 해서 와이프를 아주 지잡듯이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그런 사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계유시만 됐다라고 해도 굉장히 좋은 사주였어요. 물론 임신시보다 계유시가 더 좋은데 임신시만 됐어도 그렇게까지 막 사람이 몰인정하고 나쁜 사주가 아닌데, 이 을해시가 됨으로 인해서 일시궁 상충이 되고 칠살이 투출하게 되니까 상황 자체가 좀 그와 같은 현상이 많이 나타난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어떻게 돼요? 대운 자체가 이렇게 가게 되면 다시 화가 왕해지는 그런 것으로 가게 되니까 사주가 더 조열해지다 보니까 마치 사막화되는 그러한 국세가 될 수 있는 것으로 보죠. 근데 병신정유로 가면 좀 나아질 것 같으냐? 그렇지 않아요. 사해수 상충되고 어차피 병신 가봤자 신중이 있는 임수는 잠깐 있다 가는 것이고, 정유시 가게 되면 어차피 수기가 부족하겠죠. 무술시 간다라고 좋아질까요? 절대 좋아지지 않습니다. 좀 결혼할 때요, 특히 남자 같은 경우는 어차피 뭐 지멋대로 살아가고 여자가 아무리 드세더라도 그냥 그런다 치더라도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남편 잘못 만나면 인생 완전히 꼬이게 된다라고 하는 것 뭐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좀 궁합 같은 거 너무 무시하지 마시고요. 꼭 한번 살펴보시고 결혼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은 폭력성 있는 남자 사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한번 다시 정리해 보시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